명절맞이 인족 대이동에 빠질 수 없는 곳 바로 휴게소입니다. 경남 지역 휴게소 네 곳에 나가 있는 특파원 연결합니다. 먼저 칠서 휴게소에 나가 있는 민봉근 특파원.
민족 대이동인 그 설 명절 맞이해서 고향을 찾고 방문하시는 그 모든 분들에게 작은 그 정성이지만은 저희 그 칠서휴게소에서는 식권 그 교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용 시간은 그 설 당일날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 많은 그 이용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민봉근 특파원 됐고요. 사천 휴게소 바로 연결합니다.
네. 자, 사천으로 갑니다.
저희 사천 휴게소에서는 항공우주 테마휴게소를 만들기 위해 전국 휴게소 최초로 실제 전투기를 전시하여 고객분들이 직접 전투기를 관람하실 수 있으며, 하늘 그리고 꿈이라는 홍보관에서는 우주인과 함께하는 포토존과 트릭아트를 접목한 포토존을 설치하여 추억의 사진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이번 설 연휴를 맞아 저희 휴게소에서는 대형 윷놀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윷이나 모가 나오면 양말 선물 세트 등을 증정할 계획입니다. 저희 휴게소에 많이 오셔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가시고 건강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색적인 볼거리가 있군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진영 휴게소 연결합니다. 진영 휴게소엔 누가 나가 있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진영휴게소 관리과장 임준현입니다. 저희 진영휴게소에서는 명절맞이 고향을 방문하시는 고객님들께 조그마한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각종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정은 이월 십팔일 오전 열 시부터 시행할 계획이고 윷놀이, 다트 등 다양한 고객 참여형 게임을 통해 각종 기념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역 특산물인 단감을 모티브로 하여 단감이 있는 고향마을 진영이라는 명칭으로 고즈넉한 시골 전경을 재현한 테마 휴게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향 가시는 길 저희 진영 휴게소를 방문하셔서 여유롭고 즐거운 귀향길 되시기 바랍니다.
아, 여유롭게 쉬어가시면 되겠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산청 휴게소에 나가 있는 강대원 특파원 소식 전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산청휴게소의 강대원 부소장입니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저희 산청휴게소의 테마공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이쪽에 보시면 거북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고요. 저쪽에 거북 바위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 소원 우체통, 거북 벤치, 그리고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서 또 체육시설을 설치해서 피로를 푸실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 테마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 산 정상에, 동산 정상에는 경호강 전망대가 설치되어서 경호강을 한눈에 내려다보시고 여러분들이 피로를 푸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 산청휴게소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향 가는 길, 피곤하고 졸리고 답답할 땐 가까운 휴게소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시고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꼭 쉬엄쉬엄 가십시오.
이어서 통영으로 갑니다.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쓰레기 처리 문제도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통영 시민 여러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연휴 기간 중 쓰레기 배출 요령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설 연휴 기간 중에 청소를 담당하는 환경미화원들의 고향 방문을 위해 부득이 설날인 이월 십구일과 설 다음 날인 이월 이십일까지 이틀 동안 청소 차량 운행이 중지가 됩니다. 따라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설 연휴 기간 전 이월 십칠일 야간까지만 쓰레기를 배출하여 주시고 연휴 기간 발생한 쓰레기는 집에 보관하였다가 설 연휴 마지막 이월 이십일 야간에 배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동안 깨끗한 통영을 위하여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십시오.
금요일 밤부터 배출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통영 지역 설 연휴 기간 쓰레기 배출 시점은 이월 이십일 금요일 야간입니다. 이번엔 밀양 뉴스입니다. 설 명절 귀성 인파가 늘 것으로 예상되면서 각 지자체마다 준비가 한창인데요. 특히 밀양시가 빈틈없는 준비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민족 대명절인 설을 맞이하여 우리 밀양시는 고향을 찾아오시는 귀성객과 시민들께서 안전하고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교통편의, 상수도 급수, 비상진료 및 보건대책 등 설 연휴 종합대책을 마련하고 각종 사건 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하여 종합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비상진료를 비롯한 각종 문의는 종합상황실로 해주시고요. 설 연휴에 못 뵐 것 같아 미리 인사드린다고 합니다.
아니 네가 손가락을 갖다가 이거 몇 번째 하란 말이야.
명절 편안하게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정말로 설 연휴 기간 동안 알아두면 좋은 생활 정보들 정말 꼼꼼하게 전해줬는데요.
예. 음, 그럼요. 네.
아, 근데요, 명절만 되면 이 집집마다 쓰레기랑 전쟁을 이루게 되거든요.
아, 정말 넘쳐나는 집들 많아요.
네, 특히 음식 쓰레기 때문에 고민하는 집들이 많은데요.
예. 네.
네.
무엇보다 넉넉함이 넘치는 게 좋겠지만 이번 명절만큼은 먹을 만큼만 해서 음식 쓰레기를 최소한으로 줄여보는 게 어떨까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각 지역마다 각 동네마다 그 쓰레기 배출 시간이 다르다는 점 확인하시고 쾌적한 환경에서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음식은 뭐 적게 만드는 게 좋겠지만 또 오랜만에 이렇게 고향 내려온 자식들 먹는 모습 보는 것이 또 낙이라는 우리 어르신들 말씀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런 마음이니까.
많이 먹어야죠. <laughs>
예, 적게 만들려고 또 말씀하시 드릴 수도 없고.
그렇죠.
예. 뭐 먹고 먹고 운동하면 어때요?
어떡하죠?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laughs> 예, 다 먹어치는 겁니다. 예, 합심해가지고.
네.
예. 자, 그리고 밀양시의 그 설 연휴 종합상황실 운영 소식도 상당히 좋았군요.
네. 네, 밀양시뿐만이 아니라 각 시도에서는 그리고 마을 단위로 종합상황실을 만들어 운영 중인데요.
네.
자, 밀양시에서는 밀양시청 삼오구 오일일사 번으로 문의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신속하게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자막 확인해 보십시오.
네, 밀양시청 삼오구에 오일일사 번입니다.
네.
자, 설 연휴 동안 고속도로 이용하시는 분들 피곤하시죠? 휴게소에 들어가서 추억도 쌓고 또 피로도 풀고 얼마나 좋을까요?
음. 네, 특색 있는 휴게소들이 많아요.
네, 특히 우리 지역에 있는 휴게소에서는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예.
복주머니 나눠주기, 그리고 커피 한 잔의 여유 등 정말 다채로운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잠시 피곤하거나 졸릴 때는 휴게소에서 쉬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설 특집 동네방네 빅뉴스 두 번째 소식 뜸들이지 않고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Right now! 설 특집 동네방네 빅뉴스 이어지는 소식은 창원입니다. 명절 연휴 동안 차 막히는 곳 고속도로만은 아닙니다. 성묘 차량이 몰리는 곳 어디든 차 막힘 현상을 보이는 게 현실인데요. 이에 창원시가 보다 안전한 성묘길을 위해 공원묘지 버스 노선을 늘렸다는 소식입니다.
네, 반가운 얘기군요.
창원시에서는 설 연휴 기간 성묘객의 편의 제공을 위해서 임시노선버스를 운행합니다. 임시노선은 마산역을 출발해서 어시장과 부림시장 방면으로 각 두 개 노선 여섯 대가 평균 이십오 분 간격으로 운행하게 됩니다. 창원 공원묘 주변은 매년 명절 때마다 극심한 교통체증이 발생되고 있으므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교통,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창원시에서는 설 연휴 기간 내내 교통상황실을 운영하오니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번호 이백이십오 국에 사천이백구십일 번으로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 연휴 기간 내 시내 교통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창원시가 운영하는 교통상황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경남경찰청 소식입니다. 경남경찰이 민생 치안이 아니라 도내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설 경남 도내 열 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 주변 전통시장이 여러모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어, 이에 좀 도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이용객들한테 편의를 제공하고자 어, 한시적으로 설 전후에 주정차가 주변 도로에 가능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이월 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십육 일 동안 진행되고 있고요.
네.
어, 경남 도내 열 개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다만 가는 구간과 시간이 시장별로 차이가 있고 상이하기 때문에 방문 전에 미리 꼭 확인을 하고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음, 이중주차, 그리고 코너 부근 모서리 주차, 그리고 너무 장시간 주차하는 그 다른 방문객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는 삼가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요. 네.
백화점 그리고 마트도 좋은데요. 이번 설에는 전통시장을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도민 여러분의 안전한 귀경길이 될 수 있도록 경남경찰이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편안한 명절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해 주세요.
주정차가 가능한 곳은 모두 열 곳, 창원 가음정시장, 창원 봉곡시장, 마산 반월시장, 진주중앙시장, 양산, 덕계, 서창, 남부시장, 의령시장, 사천과 밀양의 오일장입니다. 다음은 거창 소식입니다. 온 가족이 모여 즐거운 명절. 갑자기 몸이 아픈 가족이 생기면 정말 당혹스럽습니다. 이에 대비해 거창군 보건소가 비상진료체계를 운영합니다.
설 연휴 기간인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거창군은 지역 주민과 귀성객들의 의료기관 및 약국 이용 불편 최소화를 위하여 보건소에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응급실을 운영하는 지역 응급의료기관을 제외한 의료기관 오십칠 개소와 약국 삼십 개소에 대하여 당직 의료기관 및 휴일지킴이 약국을 지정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이 기간 동안 거창군 보건소는 공공의료 보장성 확보를 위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비상진료를 실시하고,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에서는 당직 의료기관과 휴일지킴이 약국 근무 여부 확인 지도, 의료 분야 환자 발생 동향을 파악하는 등 주민 불편 최소화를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진료 현황으로는 지역 응급의료기관인 서귀병원은 이십사 시간 응급실을 운영하고 병원 이 개소, 의원 일 개소는 야간 진료실이 운영됩니다. 그리고 연휴 첫날인 이월 십팔 일에는 의료기관 이십 개소와 이십사 개 약국이 운영되고, 설 당일인 이월 십구 일에는 의료기관 사 개소, 약국 사 개소, 이월 이십 일에는 의료기관 칠 개소, 약국 십일 개소, 이월 이십일 일에는 의료기관 삼십육 개소와 약국 이십팔 개소, 이월 이십이일에는 의료기관 사 개소와 약국 사 개소가 지정 운영될 계획입니다.
예.
연휴 기간 중 당직 의료기관 및 휴일지킴이 약국은 그 창군 또는 보건소 홈페이지, 보건복지부 보건복지콜센터 국번 없이 백이십구 분에 확인 가능하며 가벼운 증상에 대하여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편의점 이십일 개소에 비치된 소화제, 감기약 등 안전상비약품을 구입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거창군 보건소 비상진료대책상황실 구백사십에 팔천삼백삼십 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네, 콜센터 일이구 번 기억해 주세요.
설 연휴 기간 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닷새 동안 거창 주민은 쉬어도 거창 의료기관은 쉬지 않습니다.
예.
이어지는 또 거창 소식입니다.
어, 계속 이어지네요.
이번에 찾아간 곳은 거창군 가북면 몽성리에 있는 몽성마을입니다. 시골 어디엔 있음직한 평범한 풍경. 그런데 이곳에 결코 평범하지 않은 어르신이 한 분 살고 계십니다.
어, 어떤 분일까요?
어떤 이유로 평범하지 않은지 직접 찾아가 뵀습니다.
자, 어르신 보여주세요.
아직도 고운 자태를 간직하신 할머니께 설 명절을 앞두고 덕담 한마디를 부탁드렸습니다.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십시오.
긴 세월을 살아오신 할머니의 지혜, 받아 적을 준비 되셨나요?
할머니 말씀도 너무 잘하신다. <laughs>
나이 너무 많아서 몰라.
몰라요.
설에 복 많이 받고 돈 다 잘 벌고 거룩하게 잘 살아라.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할머니, 할머니도 건강하게 사세요.
내일은 까치 설날, 모레는 진짜 설날. 설날이 지나면 백이 세가 되는 할머니도 여러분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설특집 동네방네 빅뉴스의 최인범이었습니다.
예, 재미없이. 아.